이번 경기는 사이타마 스타디움 2002에서 펼쳐집니다. 6만 4천 명의 수용 인원을 자랑하는 일본을 대표하는 경기장으로 많은 국제 경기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빗방울이 떨어지는 가운데 곧 야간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빠져들어갑니다. 덴마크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자, 반격 기회입니다. 찔러줍니다. 헤더! 좋은 헤더, 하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덴마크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스루패스. 에릭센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받을 수 있을지. 끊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자, 왼쪽 봤어요.
찔러주는데요. 좋은 볼이에요. 볼이 흘러나왔어요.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측면으로. 덴마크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안드레아스 크리스텐센 앞으로 찔러줍니다.
볼 잘 들어갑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일단 키퍼에게 스루 패스합니다. 측면으로 가운데로 넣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역습인데요. 안드레아스 크리스텐센 열렸어요. 자, 카운터 시도. 흘러나온 볼 주위를 살핍니다. 측면으로 공중으로 스루 패스 끊었습니다. 뒷공간으로
오!
슈팅! 멋진 선방! 잘 막아냈어요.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대처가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띄워서 주는데요. 키퍼가 처리합니다. 역습입니다. 끊었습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반대쪽으로 긴 패스. 던지기 상황. 던지기. 크로스합니다. 골입니다. 경기 후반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선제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갑니다.
자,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 다음 골이 또 중요해지겠습니다.
루즈볼입니다. 볼을 쫓습니다. 안쪽에 있습니다. 와! 볼을 따라갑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덴마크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뒷공간으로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끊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맞은편으로 패스. 에릭센 공을 가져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길게 찔러줍니다.
중원을 제압하고 있다는 건 꽤 크죠.
덴마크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좋은 찬스. 덴마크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크리스티안 에릭센 기회입니다. 벗겨냅니다. 온사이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공간으로 패스. 자, 카운터 시도. 제쳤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이 거리라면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는 반드시 살려야 합니다.
직접 슈팅! 멋진 선방, 프리킥을 막았습니다.
날카로운 프리킥. 하지만 키퍼의 반응이 빨랐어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좋은 볼.
좋은 찬스! 전방으로 길게. 뒷공간을 노립니다. 코너킥 판정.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뒷공간으로. 자, 흘러나왔는데요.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공 흘러나가는데요. 받을 수 있을지. 스루 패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앞으로 찔러줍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페로 제도로서는 이제 좀 더 공격적으로 나와야 되겠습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끊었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계속 전진합니다. 쭉쭉 갑니다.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